샬롬. 8월 18일 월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스가랴 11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데 지도자들은 얼마나 책임이 있는가라는 주제입니다. 우리나라를 보면서 국민들이 지도자 복이 없다는 푸념을 합니다. 최근 정치적 소용돌이를 보면 틀린 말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교회는 믿고 따를 만한 지도자가 있는가? 라고 했을 때 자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 믿을 만한 지도자가 없을 때 지도자 자신과 백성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2절 3절입니다. 너 잣나무여 곡할지어다. 벽항목이 넘어졌고 아름다운 나무들이 쓰러졌음이로다. 바산의 상수리 나무들아 곡할지어다. 무성한 숲이 엎드려졌도다. 목자들이 곡하는 소리가 남이여 그들의 영화로운 것이 쓰러졌음이로다. 어린 사자의 부르짖는 소리가 남이여 이는 요단의 자랑이 쓰러졌음이로다. 이스라엘 지도자들, 즉 이스라엘의 목자나 사자의 어리석음은 자신들이 초장과 울창한 밀림을 의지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망각한 데 있습니다. 초장 없는 목자가 소용없고 울창한 숲이 없는 사자가 초라하듯이 하나님께서 내가 의지하고 자랑으로 여기는 그것을 거둬가신다면, 영화로운 빛을 쇠하게 하신다면 나는 아무것도 아닌 초라한 육신에 불과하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10절과 14절을 보겠습니다. 이에 은총이라 하는 막대기를 취하여 꺾었으니 이는 모든 백성들과 세운 언약을 폐하려 하였음이라. 14절 내가 또 연합이라 하는 둘째 막대기를 꺾었으니 이는 유다와 이스라엘 형제의 의리를 끊으려 함이었느니라. 하나님께서 은총의 막대기를 꺾으십니다. 즉 언약이 끊어졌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심판하여 언약 백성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며 반응하기를 촉구하십니다. 그리고 연합의 막대기를 꺾으십니다. 그러니 그들이 반목과 전쟁을 일삼게 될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십니까? 참 목자가 없음을 보여주려고 그러셨습니다. 생계형 사역자들 뿐입니다. 목자들이 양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삼았으며 선지자에게 겨우 은 30을 주어 홀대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돈을 공동번역에는 그 잘난 품삯이라고 조롱하면서 성전의 토기장이에게 던지라고 하십니다. 목자의 타락과 선지자에 대한 냉대, 이것이 타락과 분열의 근본 원인입니다.
15절에서 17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또 어리석은 목자들의 기구를 빼앗을지니라. 보라, 내가 한 목자를 이 땅에 일으키리니 그가 없어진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하며 흩어진 자를 찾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살찐 자의 고기를 먹으며 또 그 굽을 찢으리라. 화 있을진저 양떼를 버린 못된 목자여, 칼이 그의 팔과 오른쪽 눈에 내리리니 그의 팔이 아주 마르고 그의 오른쪽 눈이 아주 멀어버릴 것이라 하시니라. 주님은 못된 목자를 심판하십니다. 못된 목자가 사용한 기구를 빼앗으십니다. 그들은 이런 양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양들이 흩어져도 찾지 않았습니다. 상한 자는 고치지 않고 강건한 자를 먹이지 않았습니다. 살찐 고기를 먹고 발굽까지 찢어서 먹었습니다. 이것이 선한 목자를 버려서 이스라엘이 자초한 심판입니다. 참 목자 스가랴를 거절한 양들은 거짓 목자들에 의해서 죽는 자는 죽는 대로, 망하는 자는 망하는 대로, 나머지는 서로 살을 먹으며 살도록 두실 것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여호와의 칼이 못된 목자의 팔과 눈에 임할 것입니다. 목자는 그 팔로 양들을 보살피고 치유하고 먹이고 지켰어야 했습니다. 눈으로는 열심히 양들을 살피고 찾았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 그의 팔과 눈을 제거하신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멸망에 지도자의 책임이 큽니다. 포로에서 돌아왔지만 영적 불신앙은 여전했고 그것을 나태하고 탐욕적인 지도자들이 주도했습니다. 그들에게 영합한 백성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임한 심판과 여전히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을 보면서 우리는 타락의 열차에서 돌아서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